안녕하세요. 소방장 오동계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께서 꼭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주택화재 예방 안전수칙에 대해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제일 먼저 주방에서 발생하는 부주로 인한 가스화재입니다. 영상 먼저 보겠습니다.
아이고, 무릎도 아픈데 역시 사골은 우려야 맛이지. 아이고, 충무마트 오늘 계란 한 판에 1,000원인데 얼른 가야겠다.
우리 할머니께서 계란 한 판을 사러 나가시려고 가스레인지 불도 안 끄시고 나가셨어요. 계란도 중요하지만 안전이 더 중요하겠죠? 가스 밸브를 잠그지 않고 나가시면 냄비가 과열돼 화재가 발생할 수 있어요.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평상시 안전 습관이 정말 중요한데요. 잠이 오거나 잠시 밖으로 나가야 할 상황이 온다면 항상 점화코크와 가스밸브를 꼭 잠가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전기장판 관리 소홀로 발생할 수 있는 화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왜 이렇게 추워지는겨. 아이고, 전기장판이 꺼내야겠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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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추워, 아유, 추워. 아유, 아유, 이제 좀 따뜻해지네. 고온으로 해놓고. 아유, 추워, 아유, 추워, 춥다, 추워. 아유, 우리 아들내미가 사준 라텍스 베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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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하다. 아유, 아유, 좋다. 아. 아니, 할머 뭐 하는규? 지금 충무마트 계란 한 판에 1,000원이요. 얼른 가요. 계란 한 판에 1,000원이라고? 아유, 아유, 내 정신만 빨리 가야겠지. 빨리 가야겠네, 가야겠어. 1,000원에 한 판? 어디라고?
네, 과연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외출 시에는 전원을 끄고 콘센트를 뽑아 전기장판이 가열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럼 전기장판 화재 예방을 위해 우리 아버님, 어머니께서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전기장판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항상 콘센트를 뽑아주세요. 둘째, 온도 조절기를 전기장판 위에 올려두면 안 됩니다. 셋째, 열 축적률이 높은 라텍스 재질의 베개나 매트를 전기장판 위에 같이 사용한다면 화재가 발생할 위험이 높아져요. 그래서 라텍스 제품은 전기장판과 같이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넷째, 전기장판을 접어서 보관하게 되면 열선이 끊어져 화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둥글게 말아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버님, 어머님 꼭 기억하고 실천해 주세요. 약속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기장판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면 제일 먼저 전기 콘센트를 뽑고 소화기를 사용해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영상은 쓰레기 소각 중 발생된 주택화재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유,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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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밭일 좀 나갔다 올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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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유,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아유. 이게 무슨 타는 냄새지? 할매, 할매, 뭐예요? 집에 불났슈? 빨리 와요! 어? 누구야, 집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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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어떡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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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잘 보셨나요? 무엇이 문제였죠? 맞아요. 쓰레기 소각 중 잠시 자리를 비웠는데 불씨가 주택으로 옮겨 집 전체가 타고 말았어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 생활 쓰레기 소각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잠깐 사이에 소중한 재산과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혹여나 나뭇가지 등을 태우시게 된다면 불이 완전히 꺼질 때까지 자리를 비우지 마시고 불을 꺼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물이나 소화기를 사용해 꺼주셔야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 학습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국을 끓이다 외출할 경우 밸브를 잠가주세요. 두 번째, 안전하게 전기장판을 사용하고 보관도 둥글게 말아서 잘해주세요. 세 번째, 생활 쓰레기는 절대 소각하지 말아주세요. 꼭 지켜주실 수 있죠? 이번엔 아버님, 어머님께 여쭤볼 게 있어요. 혹시 집에 소화기와 화재 경보기는 비치되어 있나요? 네? 없으신 분들도 계시네요. 소화기와 화재 경보기가 설치가 안 되어 있던 한 가정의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가 숨지고 샌드위치 패널로 된
여보, 아버님 댁에 감지기랑 소화기 설치되어 있나?
요새 집에 소화기랑 감지기 설치 안 되는 집이 어딨어요.
그래도 한번 전화해서 확인해봐. 설치되어 있는지.
알겠어요. 설치되어 있을 거예요. 전화 한번 해볼게요.
며느리? 며느라.
무슨 냄새지?
소화기는 화재 시 신속하게 불을 끄고 화재 경보기는 연기를 감지해 경보음을 울려 대피할 수 있게 해주는 가정 내 중요한 소방시설이에요. 안전은 다른 사람들이 지켜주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해 안전을 확인하고 실천하는 습관 꼭 부탁드리며 오늘 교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